이 사도 바울의 어, 서신서, 이제 옥중에 이 서신서의 마지막 부분에 우리가 가다 있습니다. 문안 인사를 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사실상 다음 주 또 우리가 그 다음 주쯤 보서 이십이 절에 보면 축복 기도가 있고, 또 오늘은 송영을 하고, 또 그리고 사실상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들어서 사용하시는 그러한 사역에 큰 의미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일꾼 삼으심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심이고, 하나님의 뜻은 택한 백성을 자녀 삼으셔서 그 가운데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영광 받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은 다 말씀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고 그 말씀의 은혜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 감사가 곧 말씀의 증인그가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면 곧 말씀으로, 믿음은 들음으로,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곧 그리스도의 말씀에 대한 그런 증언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고백신앙이고, 고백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러한 신앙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다 로마서 십 장에 나오는 그런 말씀 아닙니까? 고백신앙이기 때문에 믿고 시인하는 그 전하는 자가 어찌 듣고 믿으리요. 바로 믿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이렇게 봤을 때 사도 바울의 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쫓은 증인됨의 삶의 이 막바지에 있어서 그 증인됨은 먼저 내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림이 없이는 결코 증인됨이 있을 수 없다. 달리 말하면 온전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리는 그런 모습이라면 어떤 직분이나 이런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증인이 되는 그런 삶이다. 사마리아 여인이, 또 삭개오가, 또 백부장이, 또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들이 다 고침을 받고 또 예수님을 만나고 또 그들이 무슨 안수를 받고 뭐 파송을 받아서 영광의 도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즉시 성전으로 가고 즉시 마을로 들어가고 그런 것을 봤을 때는 우리가 다 증인의 삶을 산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신다. 이것은 상당히 우리가 이 말씀은 익숙한 말씀이죠. 이것은 어느 한 구절을 우리가 생각하기보다 시편이나 이런 데 보면 끊임없이 반복돼서 나오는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측면과 또 서서, 이 말은 살아계신 하나님, 멀리 계시지 않고 나를 감찰하시고 보호하시고 이끄시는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시는, 그래서 특별히 다윗의 시편이나 또 그 이전에 하나님이 그의 일꾼들을 사용하는 우리가 출애굽이나 또 선지서나 뭐 역사서나 이런 데 보면 항상 가장 귀한 개념이 주께서 옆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신다. 살피시고 먼저 아시고 먼저 앞서시고 힘을 주신다. 이렇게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주는 나의 등이요 빛이요, 내 발의 등이요 빛이요, 내 우편에 또 그늘이 되시고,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고 내게 능력 주시고 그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런 것은 사도 바울이 일 차 옥중의 서신에 그러한 빌립보서나 또 오늘 여기에 이제 마지막에 이런 말씀들을 통하여서도 나에게 힘을 주시는 <clears throat> 그 여호와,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내 옆에, 내 곁에 <clears throat> 계십니다. 곁에 계시면 감시하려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필요한 것을 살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마땅한 것이 무엇인지 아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목적이 뭐냐? 오늘 크게 우리가 십칠, 십팔 절에 두 가지를 볼 수가 있어요. 나에게 힘을 주심은 왜? 혹은 무슨 대의로, 무슨 뜻을 이루시려고? 첫째는 바로 선포된 말씀을 온전히 전파해서 그 말씀으로 이방인을 구원하게 하시려고, 이방인들에게 말씀을 전하여서 듣게 하시려고. 이게 주의 종의 모습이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그 모습이죠. 분명히 내가 먼저 힘을 얻고 내가 갖추어서 주의 일을 하겠지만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먼저 나 자신이 아니라 여호와의 뜻이죠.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그렇지 않겠습니까? 내가 준비돼서 움직이는 건 맞지만, 내가 힘을 얻어서 뛰는 것은 맞지만, 그러나 우리가 먼저 바라보는 것은, 먼저 지향하는 것은 바로 소명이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심의 그 목적이 무엇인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십니다. 힘을 주시는 것은 온전한 선포를 위하여 힘을 주시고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신다. 이렇게 해서 바로 사도 바울을 처음에 부르셨을 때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보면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그 빛에 눈이 멀고 안수 후 다시 눈이 떴을 때, 그때 바로 하나님이 이 소명을 주신 것이지 않습니까? 내 이름, 바로 그리스도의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이 평생의 소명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평생 이 말씀을 기억하지 않겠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그 음성을 들었어요. 그 요한복음의 빛을 비추시는 생명의 빛, 그 참빛을 영접하고 그리고 구원과 함께 또 소명을 주시는 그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보면 먼저 하나님이 이를 생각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것을 놓고 뭐 염려하냐, 뭐 걱정하냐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 염려가 없고 아무 걱정도 없고 그저 뭐 잘하면 그것이 담대한 것입니까? 날마다 눌린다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리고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미 초대교회의 사도 바울의 이 말씀에서부터 우리는 종교개혁이나 이런 것들의 싹쓸 볼 수가 있습니다. 교회를 위한, 모든 교회를 위한 염려, 그것이 종교개혁의 시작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불평으로 보일 수도 있겠고 한탄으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우리 인간이 온전하겠습니까? 어떨 때는 답답함으로 표현이 되겠죠. 그러나 어쨌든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그냥 기능인으로 기계같이 주의 종이 어느 한 부속품같이 그냥 돌아가다가 뭐 하나님 나라에 간다, 뭐 그런 것도 또 충분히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겠지만, 그래도 끊임없이 모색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오늘도 보면 온전히 전파되고 모든 이방인이 듣고, 이것은 교만하다라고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온전함을 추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고, 우리가 작지만은 또 내가 많은 것을 할 수 없고 감옥에 갇혀 있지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일을 할 수 있다. 이 사도 바울의 이 옥중서신에서의 그러한 말씀의 선포는 모든 이방인에게 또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고 모든 일을 할 수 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이런 것은 정말 막 초심자들에게는 나오지 않는 그런 큰 고백 아니겠습니까? 예. 너무나 어느 구석에 미말에 처하여 핍박받고 어느 구석에 내던져지지만 그 마음에 담기는 것은 온전함, 모든 그런 것을 말할 수 있어요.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고 그것으로 눌리는 일이 있다. 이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팔 절 바로 앞에까지가 계속 사도 바울이 맞고 또 고난당하고 그런 거 쭉 이야기했잖아요. 하도 고린도 교회인들이 사도 바울을 사도가 아니라 그러고, 예? 뭐 또 부활의 증인이 아니라 그러고, 예? 일차적인 그런 사도가 아니고 뭐 늦게 된 사도고 그런 게 없었겠어요. 그리고 어쨌든 사도 바울은 큰 <laughs> 우리로 말하면 핸디캡이 있잖아요. 스데반을 죽이고 핍박한 그 주역이었잖아요. 이스라엘 일 차 대박해의 주인공이잖아요, 이 사울이. 예수를 죽인 건 빌라도지만 예루살렘 교회 일 차 대박해의 주역이잖아요, 이 사람.
얼마나 따라다녔겠어요? 얼마나 손가락질 했겠어요? 아무리 구원받고 은혜 받았다 그래도 왜 저게 목사야, 뭐 옛날에 어땠던 사람이 이렇게 말하는, 그게 눌리는 것도 있지 않겠어요? 그런, 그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는데, 그런 것은 아주 뭐 그래봤자 나가 그거보다 더 힘든 게 있는데, 그거는 날마다 눌리는 것이 있으니, 잘 때도 깰 때도 이 눌리는 것이 있으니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다. 우리가 이런 것들이, 이 염려가 종교개혁의 시작이고, 이 염려가 사실상 부흥의 시작이고, 그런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다 흐르는 대로 쫓아가면 무슨 개혁이 일어나겠습니까? 또 다 흐르는 대로 쫓아가면 무슨 부흥이 있겠습니까? 부흥이라는 것은 항상 깨져야 거기에서 터져서 나오는 게 부흥 아닙니까? 있는 그대로 가는데 무슨 부흥이 있습니까? 뭐가 터지고 깨지고 뭐가 높은 데서 떨어지고 그래야 팍 터지고 그런 게 있어야 부흥이지. 그죠? 무슨 매일 이렇게 이렇게 그건 아니잖아요. 골로새서 일 장 이십오 절도 보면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그리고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 보면 내가 각 사람을 가르치고 권하는 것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합니다. 제가 이런 구절을 왜 또 올렸는가 하면 오늘 이 모든, 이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이 모든이라는 이 말, 온전이라는 이 말, 온전히 모든 이런 말은 정말 이제 마지막 순교를 앞둔 이 사도 바울이 모든 온전히 이런 말은 정말 겸손한 말이고 정말 하나님 뜻을 구하는 말이고 하나님 편에 서 있는 말이고 어떻게 보면 부담되는 말일 수도 있죠. 내가 어느 지역에 내가 맡겨준 몇 명에게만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모든 이방인에게 온전히 말씀을 전하고 이런 것들은 정말 하나님의 능력에 맡기는 각 사람을 완전한 자로 세우고 골로새서에 이런 말씀을 기억하는데 바로 그 다음에 골로새서 일 장 이십구 절이 뭡니까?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능력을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한다. 힘을 다하여 수고하는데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오늘도 보면 나에게 힘을 주시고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시고, 저도 골로새서 이 말씀은 자주 제가 어, 넘겨서 보는데요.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능력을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한다. 다시 힘을 다한다 하지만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능력을 따라 수고를 다한다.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다. 그러니까 다니엘을 떠올릴 수도 있겠고, 이 사자는 뭐 사자로서 사자로도 볼 수 있고 마귀 사탄이라고도 볼 수가 있고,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첫 번째 하나님의 일을 이루심이고, 그리고 우리가 십팔 절에 이 말씀을 함께 기억을 해야 돼요. 그 가운데 나의 구원을 이루신다. 주의 일한다고 하면서 내 구원을 놓치서는 안 되잖아요. 내가 선지자의 일을 했고 내가 하나님의 일을 했는데 난 널 도무지 모른다. 뭐 이런 말씀을 우리가 너무 극적으로 이렇게 인용하고 하지만 그럴 리가 없겠지만 주의 일꾼이 어떻게 구원을 받지 않겠어요. 그러나 뭘 이야기하는가 하면, 예, 끝없이 하나님 앞에서 사실 주의 종의 일과 내 구원을 이루는 일이 이분법적이지 않다는 거죠. 오늘 십칠 절 십팔 절에서 십칠 절은 바로 주의 일을 이루는 것이고 십팔 절은 내 구원을 이루는 것이고, 이 두 가지가 함께 있다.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어떻게 보면 이게 특권이죠. 특권입니다. 이것을 두 가지 일로 여기는 사람은 좀 어리석다, 뭐 혹은 미련하다. 최소한 이 이분법이 아니죠. 첫 번째 일을 잘하는 것이 두 번째 일을 이루는 것이죠. 주의 일꾼들은 아마 다 알죠. 이걸 안 그렇겠습니까? 내가 말씀 전하면서 또 성도를 위하여 기도하면서 내 구원이 온전해지는 내 상급을 받고, 우리가 뭐 거룩해지고 성화, 성화, 성화는 선행이 있고 선행은 상급이 따르는데 그 상급은 결국 하나의 뜻을 이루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주의 일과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과 내 구원의 일을 이루는, 이 구원을 일을 이룬다는 것은 물론 하나님의 큰 뜻 가운데 있지만 뭐 다시 생명을 얻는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께서 마땅히 우리에게 또 달란트 주신 대로 그런 것을 감당하고 뭐 그런 측면에서 구원하신다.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신다. 이걸 가지고 마치 뭐 택하였다가 뭐 부족하면 또 내치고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끝까지 이끄시는 견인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주의 일과 함께 이런 것을 보지 않겠습니까? 사실 아름답도다. 예. 산을 넘는 복음의 예비한 발, 예, 그런 것들이 참 우리 구원과 관계가 되지 않냐. 예. 그래서 저도 고린도 전서나 후서나 이런 거 읽어보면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예.
바로 우리 구원을 이루는 것과 주의 일을 하는 것은 우리가 이 지상의 교회 나그네 삶, 또 천성을 향하여 가고, 또 광야 생활이 또 스데반이 광야 교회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분법적으로 교회 따로 내 구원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교회의 일을 하면서 내 구원을 이루는 것은 하나님의 큰 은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것입니다. 일부러라도 걷잖아요, 우리가. 일부러라도 산에 가고. 근데 산에 가는 일이 복음을 전하는 일이면서 산에 간다면 얼마나 또 귀하겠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왕 걷는 거, 누구라도 걷는 거, 나는 그 걸음이 복음을 전하는 걸음이 된다면, 같은 여행을 가도 복음을 전하는 선교 여행이 된다면 그게 얼마나 귀하겠어요. 그런 생각을 한번 어, 해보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게 더 알차고 그게 더 건강에 유익하고 그렇지 않겠냐. 예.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것입니다. 요새 보면 뭐 사실 우리 기독교인들이 또 가보고 싶은 데는 뭐 다 뭐 유럽도 가보면 전부 기독교의 흔적이고, 안 그렇습니까? 소아시아에 가보면 뭐 다 또 거기도, 예? 터키 뭐 그 사도 바울이 다녔던 데. 그렇잖아요. 우리는 아무래도 불교 이런 데는 가기 싫잖아요. 아무래도. 예? 뭐 우리가 저 뭐 불교의 뭐 소승불교, 대승불교, 뭐 본산이다, 뭐 아소카다, 뭐, 뭐 앙코르와트다 이런 데 좀 가기 싫잖아요, 사실. 예? 향을 피워놓고 우상의 제물을 바치고 그런 데 가고 싶습니까? 그렇게 보면 가장 좋은 여행도 예, 복음의 예, 흔적을 쫓아다니는 것이고 그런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이렇게 생각해 보면 참 주의 종이 됐다는 것이 사도 바울의 이 억눌린다라는 말이 어떻게 보면 이게 가장 아름다운 동기가 아닌가. 예? 뭐 아무 의미가 없이 그냥 여기저기 다니는 게 아니라 뭔가 억눌려서 다니는 그것이 우리에게 귀한 의미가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을 예, 해봅니다. 예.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신다. 사도 바울이 악한 일이 뭐겠습니까? 사실상 구원을 이루는 데 있어서 예. 어떤 개인 구원의 어떤 그러한 시험도 있을 수 있고 하겠지만 결국은 여러 가지 주의 종들에게는 바로 구원에 대한 도전이 주의 일에 대한 도전이고, 그래서 참 많이 우리가 경성하고 깨어 있어야 될 것은 주의 일 하다가 지쳐서 구원에 내, 내쳐지는, 뭐 교사 또 뭐 청년부, 뭐 저도 뭐 교사 초등학 초등부 교사 이런 거 보면 교사 잘 섬기다가 그냥 힘들다 그러면 교회를 안 나오는, 예. 저는 그런 걸 한번 겪어봤거든요. 교회 딱 마치니까 저는 이제 한 해 교사했다 했는데 그 다음은 교회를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일, <laughs> 이게 뭐냐, 이제 그런 생각을 이제 해보거든요. 그러니까 주의 일에 어떤 사도 바울은 지금 오늘 말씀에서 이제 마지막 부분이잖아요. 이게 마지막 부분. 예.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전파해서 모든 이방인에게 그 말씀을 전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 나의, 나를 사자의 입에서 건져내서, 예, 그리고 내 구원을 악으로부터 해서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봤을 때 사실상 우리가 주의 일을 하는 자들은 가장 큰 은혜를 받았다. 그런 것입니다. 가장 큰 은혜를 받았고, 순교사 이런 게 있지만 바로 그런 측면에서 다들 기뻐하며 주를 위한 고난에 참여하고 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최소한 이분법적인 삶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다. 일하면서 쉬라. 주의 일하면서 즐거워해라. 그게 억눌리지만 주의 일을 마치고 무슨 안식년을 가고 뭘 하고 거기에서 하나 하는 것이 아니라, 안식년을 제가 뭐 나쁘다 좋다 그런 개념은 아니지만 어쨌든 주의 종은 벗어나려고 하지 말고 일 안에서 즐거워해라. 그런 생각을 한번 제가 <laughs> 너무 부족하지만 생각해 봅니다. 일을 벗어나서 억눌린 것이 있는데, 염려하는 것이 있는데 그걸 벗어나서 잊어버리고 뭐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고 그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고 이 가운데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그게 이 지상의 삶, 나그네의 삶, 도상의 삶, 이 이곳에 돈 일시적인 그러한 지나가는 삶의 의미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 부분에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는데, 우리가 이 송영을 주의 일을 하면서의 송영과 내 구원의 송영이 이렇게 같이 올려지는 것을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일로 영광을 올리고 내 자신의 구원으로 영광을 올리고, 이 두 가지가 이분법적으로 추구되지 않는다. 아예 처음부터 처음부터 그래 생각하지 마라.
처음부터 그래 생각하지 마. 깊이 하나님의 일 가운데 있으면서 뭘 마치고 그냥 닫아놓고 또 딴 데 가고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clears throat> 영광을 올리는, 그 가운데서 기뻐하는 그러한 삶. 이게 사도 바울이 마지막까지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 삶이 아닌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참 연약하지만 주의 일을 하면서 힘이 들 때도 있고 억눌릴 때도 있고 또 내 자신의 믿음 없음과 연약함으로 하나님 나를 한하고 또 가슴을 치는 이러한 일이 많습니다. 알고 보면 다 내가 부족하고 내가 모자란 것인데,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주의 일을 맡은 자로서 꼭 직분이 아니라 누구나 구원받은 은혜의 증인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이루어가고 그 가운데 내 구원을 이루며 그 가운데 세세무구토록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그런 저희들 되게 해주시고, 달려갈 길 다 가고 선한 싸움 마치고 믿음을 굳게 지키고 전제와 같이 이미 부험이 되었으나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리는 그러한 저희들 삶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마땅한 억눌림도 주시고 마땅한 근심도 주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살피게 하시고 그 가운데 개혁을 이루게 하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온전케 하시는 회복과 부흥을 이루는 그러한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십자가지기 교회도 하나님 사랑하여 주시고 생명의 싹이 나게 하시고 의미 돋게 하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해 주시고 오늘 한날 예배 가운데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모든 오가는 발걸음 지켜주시고 말씀 전하는 주의 종과 섬기는 주의 종들 위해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속히 종식되게 하셔서 교회도 힘을 얻게 하시고 신학교도 힘을 얻게 하시고 다시금 이 땅에 부흥이 있게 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